나무를 보냐? 꿀이 어디 있을까?
<laughs> 나무늘보야 꿀이 어디 있을까?
도마뱀아, 맛있는 굴이 어디 있는지 아니?
음. 음. <laughs> 아니, 나는 잘 몰라.
묻지 않아도 잘 몰라.
음.
여기는 모래뿐이야.
음.
다른 데로 가보라.
맞아, 여기는 모래뿐이야. 다른 데로 가보렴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아는 걸까요? 여기 모래뿐이야. 다른 데로 가보렴.
하마야, 맛있는 굴이 어디 있는지 아니?
어.
나도 먹고 싶잖아.
어? <laughs> 나도 먹고 싶잖아.
그런데 뭔 말인지 아니? 물 좀 마시러 가렴.
<laughs> 그런데 목마른지 아니? 물 좀 마시고 가렴.
제비 갈매기야, 맛있는 굴이 어디 있는지 아니? 나는 물고기를 많이 봤죠.
어? <laughs> 아니, 나는 물고기를 많이 봤어.
침팬지야, 나랑 놀다 갈래?
어? <laughs> 준아, 너 기억력 짱 좋다. 나랑 놀다 갈래?
아이, 카메레온이다.
어?
아이, 추워.
아이, 추워.
여기는 얼음이 덮어있죠.
얼음이 덮여 있어. <laughs> 여기는 얼음이 덮여 있어. 도, 도대체?
굴이 어디 있을까?
어.
달콤한 냄새는
어! <laughs> 달콤한 냄새는.
어, 냄새는
꿀 찾았다.
우와!
그게 아니라 그럼 여태까지 다 내용을 알고 듣고 있었던 거야?
그니까. 블루베리 한 입 먹어.